기도를 하려면 어떻게 되면 돼요? 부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기도를 하면 될 일이에요. 자, 근데 기뻐할지 안 기뻐할지 내가 알 길이 없죠. 그죠? 근데 부처님 어디 계신다고요? 내 안에, 내 가슴에. 즉, 기도는 내 가슴이 감동스러우면 되는 거예요. 내가 감동되지 않는 기도는 전달이 안 돼요. 그건 기도가 아닌 거예요. 제가 명상에 한참 할 때는요, 명상에 한참 몰입할 때는 기도를 못 하겠더라고요. 기도를요. 물론 긴 시간을 그러진 않았어요. 기도를 한다는 게 뭔가 좀 잘 안 맞는 거야. 왜 그러면 기도를 하면 누가 해요? 이놈의 에고가 하고 있잖아요. 쥐소리를 지껄이고 있단 말이에요. 명상하면 이걸 놔버리는 평화의 상태에 들어가게 되고 나라는 에고를 안 잡게 되는데 기도를 하는 순간 누가 기도하고 있어요? 이 에고가 기도를 하잖아요. 왜 헷갈렸을까요? 바로 그리움이라는 방향성을 몰랐기 때문이에요. 근원을 향한다는 방향성을 모르다 보니까 기도를 못하겠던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두려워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근원을 향하지 못할까 봐 그런 거예요. 그냥 내 소리 하다가 끝날까 봐. 그냥 헷갈릴까 봐. 이도저도 안 될까 봐. 어차피 쓸데없는 거 버려야 될 거 또 할까 봐. 자, 수행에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표현하기를 자력수행과 타력수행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이 얘기는 그죠? 자, 자력수행은 명상수행이라고 이제 그렇게 쉽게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타력수행은 신앙수행입니다. 신앙수행, 즉 관계성을 맺는 거예요. 어떤 관계? 근원과의 관계. 근원을 향한다는 명확한 알아차림의 방향성을 가지고 신앙을 하는 겁니다. 그 방향성을 가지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를 하게 될까요? 기도가 달라지겠죠? 기도는 근원에다 해야 되잖아요. 그죠? 명확하게 근원을 향해서 딱 기도를 할 것 같으면 방향이 잡혀져요. 예를 들어서 내가 내 친구한테 얘기를 해. 내 친구한테는 막 말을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죠? 막 욕짓거리도 하고 막 그냥 막 얘기할 수 있어. 근데 선생님이 있어. 선생님한테 그럴 수 있어요? 선생님한테 이야기할 때는 조심조심 왠지 딱 이렇게 마음이 각도 잡히고 예의 범절, 예의가 딱 잡히고 말 한마디 한마디 조심스럽고 저분이 내 말에 좀 심기가 상하지 않도록 잘 살피면서 기도하겠죠. 그죠? 딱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욕망을 가지고 신 앞에 기도한다? 이게 이치에 안 맞잖아. 그죠? 그래서 기도 못 하는 거예요. 그럼 신 앞에 기도할 때는 신 앞에 신께 기도하는 것답게 기도하면 될 일 아닙니까? 부처님께 기도할 때는 부처님께 맞는 기도를 하면 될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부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나를 향한 뜻이 있을 거예요. 나를 바라보시는 당신의 심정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건 싹 무시해버리고 내 맘대로 기도해요. 그건 기도입니까? 그건 내 맘대로 그냥 떠들다 마는 거지. 아무 소용이 없어요. 기도는 뭐예요? 신과 소통하는 겁니다. 근원자와 소통하는 게 기도예요. 그러면 근원자와 소통하는 목적을 가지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간단합니다. 근원자와 소통한다는 생각을 안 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를 못 하는 겁니다. 그냥 나 혼자 그냥 떠들다 마는 거예요.
기도를 내가 세상을 위해서 한다 할지라도 근원자와의, 근원자가 뭐예요? 세상에 드러난 모든 생명력의 근원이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모든 힘의 근원이라는 얘기예요. 그 힘의 근원을 내가 자각하면 현실적으로 뭔가 이루는 게 안 어렵겠죠. 그죠? 그럼 그 기도를 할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근원자께 맞는 기도를 하면 돼요. 부처님께 기도를 하려면 어떻게 되면 돼요? 내 기도를 할 일이 아니라 부처님 받으실 만한 기도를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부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기도를 하면 될 일이에요. 자, 근데 기뻐할지 안 기뻐할지 내가 알 길이 없죠. 그죠? 근데 부처님 어디 계신다고요? 내 안에, 내 가슴에. 즉, 기도는 내 가슴이 감동스러우면 되는 거예요. 내가 감동되지 않는 기도는 전달이 안 돼요. 그건 기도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내 가슴에 예배하는, 내 가슴으로 받아들이는 심정 속에서 기도를 하게 되면 기도가 되기 시작합니다. 어떤 기도가 될까요? 내 가슴과 연결되는 기도를 하게 돼요. 그리고 모든 존재를 내 가슴으로 받아들이는 자연스러운 기도를 하게 돼요. 이미 힘을 얻었네요. 어떤 힘요? 받아들이는 힘. 자, 여러분들 내가 아까 얘기했죠. 뭔가 이루려면 힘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어떤 힘일까요? 그 힘. 어떤 힘? 사람을 이끌어야 돼. 사람을 이끌려면 어떤 힘이 있어야 돼요? 폭력? 권력? 물론 그것도 힘이에요. 보통 그걸 얻으려고 하죠. 재력, 권력, 폭력, 명예의 힘, 이런 거. 지력. 그런데 감동스럽습니까? 나를 인정해주는 그런 사람, 나를 이해해주는 그런 사람, 나를 아껴주고 나를 받아들여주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왠지 모르게 감동이라는 게 일어나서 함께하고 싶죠. 그죠? 즉, 받아들이는 힘. 이 받아들이는 힘이 있으면은 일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힘. 왜 그럴까요? 받아들이는 힘은 뭐다? 바로 까르마, 업력을 다스릴 수 있는 힘이라서 그렇습니다. 나를 다스린단 말이에요. 나를 다스리고 상대방을 나에게 연결시키는 힘이에요. 받아들임이라는 것. 그러므로 세상의 힘을 흡수할 수 있는 힘이기도 합니다. 세상의 지혜를 흡수할 수 있고 세상의 인연을 흡수할 수도 있고, 소위 세상에서 말하는 게 끌어당김의 법칙일런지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나의 힘이 증대돼요. 결과적으로 일을 이룰 수 있는 힘이 커지겠죠. 즉 기도를 이 받아들임이라고 하는 흐름에 맞춰서 하면 될 일입니다. 아까 어떻게 했죠? 예배를 했죠. 그죠? 바로 예배는 받아들임이에요. 이 받아들임이라고 하는 이 예배의 흐름에 맞추어서 근원을 향한 방향을 가지고 기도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런 모습이 이제 법화경에 나오는 겁니다. 자, 그 법화경에서는 기도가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법화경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가 기도를 한다. 어떤 말이냐면 법화경에 나와 있는 이런 뭔가 업력을 초월하고 뭔가 세상의 흐름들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어떤 예배를 행하는 그런 이상적인 보살들의 모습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들을 향해 기도하는 겁니다. 당신의 그 세상을 사랑하는 힘을 내 가슴에 심어주소서. 나와 함께 하소서. 내가 당신을 보니 당신의 그 세상을 사랑하는 그 모습이 내 가슴에 너무나도 큰 감동이 됩니다. 당신의 그 뜻과 함께하고자 하니 나의 가슴에 함께 하셔서 당신의 그 심정을 저의 가슴에 꽃 피워주소서. 아미타 부처님께, 관세음보살님께, 예수님께, 성령님께, 만신들께, 사랑의 영혼들께 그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함께 하실 겁니다. 그게 바로 법화예요. 즉 소통하자는 거예요. 함께하자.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반야심경 맨 끝에 그게 있잖아요. 가세 가세, 저 피안의 세계로 가세, 완전히 가버리세, 또는 함께 가세. 완전히 간다. 저 피안의 세계가 뭐 어떤 세계길래? 소통하는 세계. 너와 내가 둘이 아닌 그 세계. 신과 내가 둘이 아닌 그 세계. 부처님과 내가 둘이 아닌 그 세계. 그 세계를 얻고자 하는 게 바로 기도의 핵심입니다.